김만덕은 조선에서 가장 낮은 신분이었던 제주기생에서 천민 여성이 오를 수 있는 가장 높은 의녀반수 벼슬에 오르게 된 것과 조선시대 여성으로 스스로 장사도 하고 기생으로 또 천민으로서 자신이 모았던 모든 것을 내놓는 점이 정말 존경받을 만한 점입니다. 제주도에서 태어난 김만덕은 어렸을 때 세상에 홀로 남겨지게 되었습니다. 12살의 만덕은 굶어 죽지 않기 위해 기생집의 수양딸이 되어 천민 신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만덕은 머리를 숙이고 기생 노릇은 하였지만 기생으로 처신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이치를 깨달은 만덕은 악착같이 모은 돈으로 상거래에 도전하여 제주 상권의 큰 손으로 입지를 다집니다. 그런데 정조제위 시절 엄청난 흉년이와 제주민들이 굶어 죽을 때 김만덕은 평생 동안 모은 전 재산을 탈탈 털어 관청에 내어놓아 제주민들을 구하며 영웅이 되었습니다. 감동받은 정조는 의녀반수란 천민 여성이 받을 수 있는 최고의 벼슬을 내려